식도락의 고향 여수. 그 여수에서 지금 막 올라온 뼈 가시 없는 어부수산 여수 한 마리 손질갈치. 감칠맛의 진가 명품 밥도둑. 소비자들의 까다로운 입맛을 사로잡기 위해 여수의 명장 여수 수협 중매인 122호가 이름 석자를 걸고 직수매한 100% 국내산 100% 여수 한 마리 손질갈치. 노릇노릇 지글지글 보글보글 바삭바삭.
손질은 저희가 하겠습니다. 공임비도 저희가 부담하겠습니다. 그저 맛있게만 드시면 됩니다.
위생적인 HACCP 제조 설비에서 머리, 꼬리 싹 자르고 뼈, 가시까지 싹 발라 손질하고 깨끗이 세척해서 진공 포장까지. 먹기 편하게 살밥 두둑한 순살갈치로 그 입맛을 잡은 100% 국내산 여수 한 마리 손질갈치. 국내산 천일염으로 저염 밑간하여 갈치가 품은 맛과 영양을 up! 이제 그냥 바로 꺼내서 입맛대로 요리하면 끝!
와, 이게 가시가 하나도 없는 손질된 순살이에요. 갈치구이 진짜 좋아하는데 너무 편하게 실컷 먹었어요.
팔뚝만한 크기의 압도적인 사이즈! 한 팩에 갈치 한 마리가 그대로 무려 무려 155g! 뼈, 가시는 일절 NO! 먹기 좋은 순살만 오케이! 여러분은 그냥 드시기만 하면 됩니다. 기름기가 좔좔좔좔, 웃음이 잘잘잘잘, 온 가족 모두 기분 up!
손질된 순살이라 진짜 먹기 편해요. 저염으로 간을 해서 그런지 비린맛도 없고 완전 짱입니다.
노릇노릇 지글지글 구운 갈치구이, 묵은지 무 깔고 보글보글 갈치조림, 바삭바삭 짜릿한 갈치튀김, 담백하고 시원한 갈치국까지, 모락모락 흰쌀밥에 손질된 순살 갈치 하나면 끝! 밥도둑 중에 밥도둑! 손질은 저희가 하겠습니다. 공임도 저희가 부담하겠습니다. 그저 맛있게만 드세요. 크기가 다르다. 맛이 다르다. 깊고 푸른 청정바다를 품고 온 맛의 승부사. 100% 여수 한 마리 손질갈치.
천일염으로 살짝만 간을 해서 맛도 good! 손질 없이 먹으면 되는 편리함까지. 100% 국내산 여수갈치인데 정말 이 가격? 성인 팔뚝만한 크기 3팩에 3팩에 3팩을 더 무려 9팩! 총 9마리 분량 기적 초특가 39,900원. 잠깐! 딱 10,000원만 추가하시면 통 크게 3팩을 더 쏩니다. 12팩 총 12마리가 49,900원. 비교해보세요. 한 마리당 4,158원. 100% 국내산 여수 순살갈치인데 이 가격이면 국보급 가격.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